안녕하세요. 삼팔광땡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올수리를 요하는 시골주택이 되겠습니다. 대지 이백구십구 평, 전 사십구 평, 총 삼백사십팔 평의 넓은 터를 보유한 주택이 되겠습니다. 대부분 대지에 해당이 되고요. 이곳은 제천시 수산면 도전리입니다. 한적하고 조용한 시골 마을이 되겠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가 안 된 상태로 주택도 좀 방치가 되어져 있던, 음, 상태입니다. 본터에다 신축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철거시키고 멸실시키기엔 잔존 가치가 좀 많이 남아서 아까운 듯 합니다. 리모델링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지붕 상태도 그런대로 양호하고요. 그대로 살리시고 리모델링 하셔도 좋고요. 내부 상태는 수리하다가 중단된 상태고요. 내부 구조도 반듯반듯하고 지붕도 높아서 수리하면 멋진 시골주택이 탄생할 듯 합니다. 토지 대금만 받고 매매합니다. 내부 구조는 방이 두 칸, 거실, 주방, 화장실 한 개의 구조입니다. 집수리는 직접 하셔도 좋고요. 직접 하시는 분이 매입하시면 최상이고요. 아니면 저희에게 의뢰해 주시면 저렴한 금액으로 헌집 전문 업체에 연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얼른 선점하셔서 삼팔 광땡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. 매매금액 오천구백만 원에 모십니다.